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보라코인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2023년 1월 30일 18시 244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86%입니다. 신뢰도는 100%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. 72시간 평균 예상가는 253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86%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1월 30일 20시 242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86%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1월 31일 11시 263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87%입니다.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21원이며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8%입니다. 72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247원이며 저항평균가는 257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2월 2일 17시 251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86%입니다. 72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7원이며 시작가 대비 플러스 2.9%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3년 1월 30일 17시 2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